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장이 지금 이제 오늘 아침에 뭐 어떻게 보면 새벽이죠. 새벽부터 어, 가, 가격 펌핑이 일어나 가지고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상승을 많이 했고 스텔라루멘도 어, 다행히 다른 코인들이 상승을 할 때 어, 어느 정도 어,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계속해서 수렴을 한 결과, 이렇게 삼각 수렴한 결과, 어, 위로 뚫었습니다. 결국에는 상방으로 돌파를 했다. 상방으로 돌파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어, 일단은 계속 이때 수렴을 할 때 말씀드렸지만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코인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제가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 상, 그 다음은 상승을 확인하고 들어가겠다. 그래서 지금 이 전환선이 보이시죠? 이 전환선에서 또, 어, 한 십 퍼센트 정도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매수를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물량을 보유하시게 될 겁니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전체, 어, 현금과 코인 비중이, 코인 비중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가-, 지금도 이때도 기준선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어, 계속 매수세가 싸웠다고 그러면은 지금 이 돌파 이후에, 돌파 이후에도 전환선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전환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고, 어, 이 지지를 받는다는 거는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이 종가를 보셔야 되는데, 이 종가가 결국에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마무리된다면 추가 상승할 여지가 굉장히 큽니다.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어, 지금은 매수 관점이다 라고, 라고 생각이 들고, 어, 상방에서, 어, 그때도 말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 삼각 수렴 끝에 이제 상방으로 돌파할 가능성이 더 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일단은 패턴, 패턴에서는 이렇게 상승형, 상승 후에 삼각 수렴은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다.
좀 더 크다 라고 보고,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만약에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하락 후 삼각 수렴을 하시게, 하게 되면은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육십 퍼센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스텔라 같은 경우에 저희가 생각했던 그림은, 제가 생각했던 그림은 이 일 파, 이 파, 삼 파입니다. 그러면서 삼 파 목표치가 이백삼십칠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어, 지금 아직 이 가격대에 못 왔죠. 이 가격, 이 가격대가 아직 오지 못했는데 이게 이백십사 원입니다. 이백십사 원을 뚫고 그 위가, 위에 위에가 이제 여기입니다. 최종적인 목표는 여기입니다. 이게 높아 보이지만, 이 벽이 높게 보일 수 있지만 충분히 오를 수 있다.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 이 N자, N자 파동이 만들어지면은 충분히, 어, 가능한 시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이게 불가능한 시세는 아니다. 그리고 지금 상승에 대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시세라고 보면은, 이 시세라고 보면은 이 단계가 어떠, 어떻습니까? 상승의 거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목표가 여긴데 지금 현재 파동이 이렇게 움직일 거라면 지금은 매수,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죠. 매수하기, 매수하기에, 어, 좋은 가격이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이 백삼 원, 이 백삼 원이 깨지지 않는 한에서 계속 존버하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어, 이렇게 계속 큰 파동, 큰 파동은 아직, 아직 상승세로 진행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크게 N자, N자로 보셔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그런데 이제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하락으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나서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또 만들면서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할 겁니다. 또 이렇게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렇게 파동을 만들면서 상승을 할 거고, 근데 그 큰 그림은 결국에는 이렇게 갈 거다 라고 보는 겁니다.
왜, 그 근거는 일단은 이, 이게 일 파, 이게 이 파, 삼 파라고 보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제가 봤던 거는 이 저점이, 이 저점을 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엘리어트 파동의, 어, 불가분의 법칙을 지금 지켰고, 그리고 이 이 파의, 이 파를 깨지 않았, 이 차, 이 파의 고점을 깨지 않았습니다. 이, 이걸 깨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일 파, 이 파, 이, 이건 지금 작은 파동입니다. 작은 파동. 작은 파동이고, 지금 이게 삼 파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게 삼 파가 아니고, 제가 보는 관점은 여기서 이렇게 이 작은, 작은 파동으로 오 파로 가면서 큰 삼 파를 만들어낼 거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은 상승 관점으로 보고 있고, 어, 이제는, 어, 보시면은 파동을 좀 더 좀 보시면은 아직 안 돌았죠. 오삼삼은 돌았는데 아직 못 돌았고, 이십, 십이, 십이도 아직 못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 모멘텀을 보-, 예, 알오씨를 보시면은 모멘텀 지표인데 아직까지 영 위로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이 말은 지금 제가 구 일 모멘텀을 표현한 건데 구 일 전의 가격보다 아직 같다. 구 일 전의 가격과 지금 영이기 때문에 구 일 전의 가격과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 일 전의 가격과 같은 수준이다. 어, 그래서 아직까지 스텔라는 시세를 본격적으로, 어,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상대적인, 상대적으로 상대 강도가 약하다. 상, 다른 코인에 비한 상대 강도 알에스가 약하다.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센 코인, 강한 코인들이, 강한 코인들 시세를 내고 나면 상대적으로 또 스텔라가 값이 싸지겠죠. 그러면은 그 돈이 이렇게 올 겁니다. 그때도 이런 현상처럼 이때 상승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또 다른 이제 라이트코인이라든가 지금 또 트론 뭐 이렇게 시세를 내고 있는 센 코인들이 상승을 하고 나면 또 그 돈이 스텔라로 올 겁니다. 그때까지는 아직 스텔라는 지금과 같이 좀 약할 거다. 지금 어떻게 보면 스텔라는 좀 약하죠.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계속 약, 약한 상태고, 어, 지금 거래량, 어, 지금 거래량을 보셔도 오 일 이동평균 거래량, 거래량 이동평균인데, 오 일 거래량 이동평균인데 이걸 돌파를 못했습니다. 거래량이 아주 작고 돌파를 못하는 상황이고, 지금 다른 시세를 내는 코인들을 보시면은 이 거래량이 다 오 일 이평선 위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파동 자체도 이때 십육, 육의 이때 꼭지점이 이 파동입니다. 그러니까 십육, 육은 십육, 육이 골든이 날 정도면 이 고점, 이 파동의 고점, 이거는 좀 생략을 하고 파동에 스무스하게 만들면 이런 파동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은 이 고점을 벗겨야 십육, 육이 확실하게 올라갈 거고, N자 패턴을 확실하게 만드는 것인가는 지금은 초입이고, 이 고점을 돌파를 하는 때, 이 고점을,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 확실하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때 십 퍼센트, 이때 또 추가적으로 십 퍼센트 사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평단이, 어, 이 정도에서 만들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제 확실하게 지금은 이십, 십이, 십이도, 어, 결국에는 이런 고점을 돌파를 해야, 어, 이십, 십이, 십이도 꺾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아직 스텔라는 지금 매수하기는 괜찮은 시점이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약하기 때문에 시간이 더 필요할 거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보시면 그 이때가 변곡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하루, 하루 늦게 시세가 이제 변곡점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하루 이틀, 하루, 하루 정도는 이렇게 범위를 잡고 변곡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움푹 파인 곳, 이런 지점. 그 다음부터는, 어, 지금 제가 생각하는 움직임은 지금 시세를 만약에 못 내네, 못 냈다. 저희가 생각하는 시세를 냈으면 여기서 이렇게 또 지지를 받을 가능성도 크다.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도 있고, 어, 아니면은 쭉 저희가 생각했던 기대하는 것처럼 상승을 하면서 이 구름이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구름이 올라가는 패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하락을 하면은 여기가 굉장히 취약한 구간이기 때문에, 어, 이게 뚫리기가 쉽습니다. 이, 이 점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하락한다면, 어, 제가 지금 아직까지 십육, 육이랑 이십, 십이, 십이가, 어, 추세 전환을 하지 못하는 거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남습니다. 그래서 라이트코인을 그래서 포트폴리오에 넣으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라이트코인이 세죠. 지금 트론이 갑자기 올라왔긴 했더라도 지금, 어, 덩치가 큰 메이저 코인 중에서 라이트코인이 시세를 내는 게 일 등입니다. 지금 보시면 라이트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은 지금 뭔가 스텔라랑 많이 다르죠. 이미 스텔라는 이 전환선에서 비빌 기고 있는데 라이트코인은 어, 이렇게 확실하게 N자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라이트코인이 시세를 확실히 내고 나서 목표치에 닿았을 때 그 돈이 다른 코인들로 갈 수 있습니다. 어, 라이트코인을 간단하게 분석을 해보면 일파, 일파 지금 어떻게 보면 작은 파동이, 작은 파동으로서는 오파를 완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라이트코인은, 어, 이제 한번, 어, divergence를 한번 볼까요? 어, 뭐 크게 divergence가 지금 여기서 이제 꺾이면은 이제 쌍봉 만들면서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데드가 나고, 여기 내일 만약에, 근데 아직 더 상승할 것 같긴 합니다. 더 상, 상승할 것 같고 아직까지는 더 상승을 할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 라는 관점이고, 이렇게 라이트코인 같이 시세 내는 애들이 계속 냅니다. 시세 내는 애들이 계속 내고, 제가 십일만 팔천 원에 들어갔다고 했던 구간이 이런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었습니다. 이 구간. 이때도 막 이미 올랐을 때죠. 하지만, 어, 라이트코인은 이미, 이미 스텔라보다 빠르게 이 삼각 수렴에서 돌파를 이뤄냈을 때고, 돌파가 나왔을 때 저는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더 상승하죠. 시장이 오르니까 더 많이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어, 그렇듯이 이런 조금 메이저 중에서 센 애들을 포트폴리오에 넣으셔서, 어, 스텔라만 포트폴리오에 넣은 것보다는 훨씬 더, 어, 심적으로 자금 관리함에 있어서도 일단 자, 마인드 관리가 더 잘 되실 겁니다. 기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스텔라는, 스텔라는 감미, 스텔라도 기다리면 이제는 여기 지지 받기만 하면은 또 가는 겁니다. 또 양봉이 나올 거고, 어, 지금 기대했던 좋은 움직임대로 일단은 위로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 홀딩 하시고, 어, 이 추세선이네요. 이 지금 그냥 그어봐도, 그냥 그어보시더라도 여기서 이제 올라온 추세선인데 여기, 여기 이제 지지를 계속 받죠. 어, 이 각도로, 이 추세선을 각도로 하나 그어 두시고, 어, 이 추세선이 이제 이렇게 돌파되지 않는 이상, 밑으로 깨지지 않는 이상은 한번 계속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비중을 늘리고 지켜보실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들고, 어, 추가로 뭔가 말씀을 드릴게, 어, 오늘, 오늘은 이 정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장 자체가, 장 자체가 계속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는 장이기 때문에 오히려 존버를 하시는 게, 그러니까 저점을, 저점은 이렇게 조금만 만약에 낮아졌다고 하더, 아, 높아졌다고 하더라도 이 고점은 다른 얘기입니다. 이 고점은 엄청나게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에서는, 어, 그냥 존버를 하시는 게 그 다음 고점에서 이렇게 굉장히 보시면은 저점은 많이 안 높였는데 이 사이에 고점은 많이 높였죠. 저점은 이만큼 차이 나는데 고점은 이만큼 차이가 나는, 어, 그 지금 또 데칼코마니의 관점에서 보면은 저희가 기대하는 데칼코마니를 보면은, 어, 아직까지도, 어, 괜찮다, 괜찮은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스텔라로 계속 가지고 있어 보면서, 어, 저는 라이트코인하고 스텔라, 즉 비트코인, 아, 라이트코인은 팔았고 지금은 비트코인이랑 스텔라랑, 어, 그리고 하나가 오전에 트론이랑 지금 보자, 아, 트론 이렇게 지금 세 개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오전에 모두 매도를 해버렸고 십삼만 구천이백 원에 모두 매도를 했고, 지금은 이렇게 얘는, 얘는 소액만, 그리고 거의 이제 코인 이십 퍼센트 가지고 있는 비중에서 육 대 사로 이 비트코인 육, 스텔라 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